는 아연아 카메라야. 그래서 아연이가 친구 만날 때나 재밌는 순간이나 어떤 그런 때 기억할 때 기억하라고 사진 찍어 놓으라고 이모가 카메라를 샀어. 어떻게 하냐면, 자, 이거 찍으면 바로 나온다? 사진이? 너무 좋지?
네.
짜자잔! 어때? 이쁘지? 자, 건전지를 한번 껴볼까요, 우리? 건전지를 어디다 끼는 걸까요? 여기 있네. 자, 끼고 우리 한번 여기서 아연이랑 이모랑 첫 만남이니까 사진 한 장 찍자. 얘들아, 아, 안 보인다.
수현 씨 뭐 하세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좀 <laughs> 켜줘라. 이거 어떻게 했어? 알려줘. 얘들아, <laughs> 내가 기계치라서.
이게 되게 되게 쉬워요.
어.
이렇게 돌리면 off, 이렇게 하면 on.
어. 알았지?
네.
제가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봐봐.
하나, 둘, 셋.